게임할 때 케이스 안에서 열이 꽉 막히는 느낌 한 번쯤 겪어봤을 텐데요. 이런 답답함을 통째로 해결해주는 선택지가 바로 이 JONSBO X400 다크 그레이 CPU 룸 케이스예요. ATX 메인보드까지 거뜬히 들어가는 넉넉한 내부라 부품 호환 걱정부터 줄어들고 최대 13개까지 팬을 배치할 수 있어 과열 스트레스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구조예요. 거기에 360도 수냉식까지 대응하니까 고사양으로 갈수록 더 빛을 발하죠. 측면 창으로 내부가 그대로 드러나 깔끔하게 꾸민 만큼 보람도 딱 살아나고 상단과 바닥에 먼지 필터가 달려있어 유지관리도 번거롭지 않아요. 발열과 확장성 모두 챙기고 싶다면 이 케이스가 확실히 편해지는 조합이에요. 공간은 좁은데 저장해야 할 파일은 끝없이 늘어날 때 작은 몸집으로 넉넉한 저장 구조를 꾸릴 수 있으면 얼마나 편할까요? 우르사 미너 NAS 케이스는 그 답에 꽤 가까운 구성이라 개인 클라우드 만들 때 생기는 호환성 걱정을 덜어주는 흐름으로 맞춰져 있어요. 컴팩트한 크기지만 4개의 베이를 갖춘 backplane이 들어가 대용량 저장 환경을 차분하게 마련해주고 소형 시스템에서 자주 쓰는 ITX 메인보드와 SFX, SFXL 전원 규격을 그대로 지원해 자리 압박도 훨씬 줄어들어요. 여기에 UNRAID와의 호환성까지 확보되어 안정적인 클라우드 세팅을 고민하는 이들에게 더욱 실용적인 선택지가 돼요. 복잡한 장비 없이도 자신만의 데이터 공간을 단단하게 꾸리고 싶다면 이 구조가 확실히 부담을 덜어줄 거예요. 좁은 책상 위에 본체 하나 올려두는 것도 고민되는 상황, 그렇다고 성능을 낮추긴 아쉬울 때 눈길이 갈 만한 구성이 바로 JONSBO D32 PRO예요. 소형 마이크로 ATX 규격으로 짜여 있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내부 배치를 깔끔하게 꾸릴 여유가 생기고 협소한 자리에서도 성능 구성 둘 다 챙기기 쉬워져요. 투명 패널이 옆면을 차지해 조립 과정에서 부품 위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복잡한 설치 흐름이 훨씬 단순해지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케이블 정리나 내부 동선도 한눈에 보여 답답함 없이 꾸밀 수 있고 작은 환경에서도 탄탄한 시스템을 갖추고 싶은 이들에게 특히 실속 있는 선택이에요.